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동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유튜브는 농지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으로 함께 할까요? 농지를 소유하는 사람은 대한민국 역적이 되어가는 게 이제 요즘 현실입니다. 농지를 소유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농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 농지를 매수한 사람, 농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두 대한민국의 역적이 되어가는 현실. 어떤 내용일까요? 자, 부모님 산소 쓰려고 산 토지가 투기다. 농지법 위반으로 탈당 권유받은 국회의원. 여러분, 정치인이 땅을 사는 거 정말 싫습니다. 무조건 싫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정치인들도 사람입니다. 오늘은 국회의원 관련된 농지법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밴드나 유튜브에서 정치 얘기는 절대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다루는 것은 정치 얘기가 아니라 농지법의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저 더불어민주당의 12명의 국회의원이 이제 탈당을 하라 뭐 이렇게 됐죠. 농지법 걸렸으니까. 어떻게 농지법에 걸렸다, 아니면 또 투기다, 이래서 탈당을 거주받은 국회의원의 그 안타까운 사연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몇 년도에 샀고 위치가 어디고 이런 것들을 보면 딱 봐도 이건 투기인지 아닌지, 농지법 위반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겁니다. 한번 보시죠. 어떤 내용인지. 자, 여러분 이렇게 산이 다 보이죠? 임야가 엄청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빨간색이 그려져 있는데 이 빨간색이 바로 그 문제의 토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구입연도, 평수 이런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토지 위치는 포천시 일동면 길명리라는 곳입니다. 일동면 길명리. 그러니까 포천에서도 한참 들어가는 거예요. 포천시청에서도 한 30분, 40분 들어가면 일동이 나오고 길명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길명리 땅 토지 부근에는 이렇게 모두 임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자, 어떤 토지일까요? 자, 빨간색 원 안에 그려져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708평입니다. 그렇게 뭐 크다고 생각하면 클 수도 있고 작다고 생각하면 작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708평. 매수 금액이 1억 500만 원입니다. 1억 500만 원. 평당 단가가 15만 원이 안 됩니다. 구입은 언제 했냐? 2013년 7월 달에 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2013년 7월이니까 거의 뭐 10년은 안 됐습니다만 거의 뭐 8년 정도 됐네요. 자, 8년 정도 됐고 15만 원짜리 땅을 708평을 샀습니다. 1억 500에. 왜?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묘지 쓸 곳을 찾다가 이 땅을 찾은 겁니다.
좀 더 보죠. 자, 그런데 묘지를 썼어요. 현재 공시지가는 23,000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묘지 쓴 부분은 이쪽 100제곱미터 대지도 이렇게 보이죠. 현재 공시지가는 또 23,600원 정도가 되고 대지는 56,700원입니다. 이건 뭐 농지 전용 부담금 냈으니까, 농지를 전용을 했으니까 당연히 공시지가가 올라가지요. 자, 그리고 현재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거래가. 지금 이 파란색이 이번에 문제가 됐던 모 의원의 바로 토지고요. 최근에 21년도에 4월달에 거래한 걸 보니까 그 토지보다 더 가까운 쪽, 그러니까 대로변 쪽에서 더 가까운 쪽이 20만 원, 20만 원. 8년도에, 2008년도엔 12만 원, 2006년도에는 뭐 54,000원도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진 않았죠. 이제 물론 토지 위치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더 내려갈 수도 있고 단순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현재 실거래가를 보니까 큰 길에서 다 가까운 곳에 있는데도 올 4월에 20만 원의 거래가 됐습니다. 8년 전에 13만 원에 딴 거 산 거 생각해보면 주위에 무슨 개발 요인은 전혀 없는 곳입니다. 농지 전용을 했다라고 의심을 받는다고 하는데 투기다, 농지 전용이다인데 일단 투기는 좀 아닌 걸로 보여져요. 예, 그러죠? 일동면이고 개발 요건이 없고 그리고 또 가격도 오르지도 않았고 큰 땅도 아니고 공시지가도 싸고. 자, 그럼 농지 전용을 했다는 거 여러분 잘 보세요. 자, 묘지가 30평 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지는 155평, 그리고 주택을 지었어요. 그런데 농지 전용을 한 게 문제가 되느냐? 포천시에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묘지도 농지 전용 허가 받아서 묘지를 썼고, 대지도 역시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건축 허가 등을 해서 뭐 농막으로 해서 뭐 이렇게 화려하게 무허가 건물이 아니고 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린벨트 토지가 아니고, 그린벨트 토지가 아니면요, 농지 전용, 뭐 산지 전용 다 해서 집을 지을 수도 있고 농지를 전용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전혀 이제 문제가 없다라는 건데, 우상호 의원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뭐냐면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급하게 이 농지를 구입을 해서 이 묘지를 바로 전용 허가를 못 받으니까 포천시에 문의를 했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포천시에서 그러면 가묘를 하고 그 다음에 농지 전용을 해서 정상적으로 묘지로 이렇게 해라라고 해서 이 30평을 이제 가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달 만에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이제 묘를 썼다는 거예요. 우리 정서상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부모님을 산소에 모시고 뭐 이렇게 종중 땅 아니면 또 이제 가까이서 어머님을 모시고 또 이렇게 집도 지어서 항상 그 부모님을 가까이 두고 싶어하는 것은, 모시고 싶어하는 것은, 가까이 모시고 싶어하는 것은 우리 국민 정서상 모두가 다 어떻게 보면 소원이고 또 바람일 것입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돼서 탈당하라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억울하다는 건데요. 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LH 직원들이 투기 목적으로 그 이제 신도시 애정지에 속한 농지를 매수한 사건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이제 이 의원의 땅은 서울에서 차로 1시간을 달려서 포천시청으로 가고 포천시청에서 또 차로 한 30분 들어가는 겁니다. 1시간 30분 금주산 자락 끄트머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으로든 토지든 투자 가치는 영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인근 곳곳에 다른 묘지들도 있고 향토유적 포천시의 향토유적 제32호로 지정된 조선시대 문신 양선 선생 묘도 가까이 있어서 묘지로 쓰기 위해 구한 땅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투기는 절대 아니라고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 의원은 지금 현재 전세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천시는 농지 전용하는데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 정보를 빼서 투기하는 공무원들은 정말 나쁘죠. 그런데 이제 농지를 소유하는 모두를 범죄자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 저는 <laughs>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론은 농지법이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농지법을 또 뜯어 고쳐야 될 게 많다는 거예요. 경자 유전의 원칙에 의해서 헌법에서 농지를 구입하는 사람은 반드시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것도 이해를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이게 농지법이 막 언제 만들어진 겁니까? 20년 전에 만들어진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정말 없이 살고 힘들고 했을 때 우리는 농지가 최고인 줄 알았어요. 그린벨트로 지정됐을 때 그때 당시에 있었던 주민들은, 우리나라 국민들은 그린벨트로 지정된 걸 우리는 별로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아니, 농사 지어서 그냥 내가 거기다가 벼농사 짓고 저 배추 짓는 데 있어서 저는 문제만 안 되면 되지. 그린벨트 지정하면 뭐 어때요? 예. 갑자기 이제 그린벨트 얘기가 나왔는데, 아무튼 이렇게 농지가 귀하던 시절이 지금은 농산물 개방에 의해서 이제 농지도 많이 없어지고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농지나 그린벨트나 계속해서 정치인들은 개발을 못하게 하고 있고, 그러다가 이제 자기네들이 수용해서 개발할 때 쓰기 위해서 이제 저축해 놓는다 뭐 이런 건데, 국민권익위원회가 이렇게 농지법 위반 여부도 잘 못 가린다는 거예요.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을 국민권익위원회가 농지법 위반으로 투기로 의심된다, 농지법 위반이다, 우상호 의원을 그렇게 얘기하고, 더불어민주당 집행부도 장시간 고민했잖아요. 이걸 정말 탈당을 시킬 것인가 말 것인가. 탈당하라고 그랬던 거잖아요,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억울한 국회의원이 이제 이건 너무 소명 기회도 주지 않으면서 내가 좀 소명할 수 있는 기회라도 줘야 될 거 아니냐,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는데, 저는 어느 정치인의 편을 들기 위해서 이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농지법이 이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남양주 그린벨트 주민들도 농지법으로 너무너무 고통을 받습니다. 제가 상담한 우리 주민 중에서 어떤 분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부모가 우리 조상이 그린벨트 지정받아서 그것도 억울한데 <clears throat> 이제 내가 나이 먹어서 이 농지를 자식한테 증여를 해야 됩니다. 증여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것은 땅의 의미는 정말 부모가 가꿔준 땅 내가 받았으니 나도 여기서 열심히 이 농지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내가 팔아먹는 게 아니라 내가 매도해서 돈을 쓰는 게 아니라 어떤 집안 조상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식한테 물려줘야 되는데 이 자식 열심히 공부시켜서 4년제 대학시키고 공부시키고 지금은 직장 잘 다니고 있는데 증여를 못하는 거예요. 왜? 직장 때려치고 농사 지을 수 없잖아요. 이런 경우 등등을 비롯해서 정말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농지법은 좀 현실적으로 고쳐야 된다. 그리고 전 국민이 정치인들이 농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무조건 투기꾼이다, 범법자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현실에 맞게 농지법 고치고 그리고 또 농지도 자유롭게 매수할 수 있고 매매할 수 있어야 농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격을 받죠. 이렇게 꽁꽁 묶어놓으면 농지는 절대로 가격이 오르질 않습니다. 왜? 아무리 좋은 서울에서 아무리 가까운 수석동에 있고 무슨 남양주에 있는 땅도 이게 오르질 않아요. 왜? 그거 사가지고 농사질 사람 배추 사가지고 얼마나 벌겠다고 그 농지를 사겠냐고요. 그래서 농지를 가지고 지금까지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은 평생 농사 짓고 살아라. 그리고 농사 질 사람한테 팔아야 되기 때문에 절대 땅값 많이 받지 마라. 이런 메시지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흥분했는데요. 아무튼 오늘 방송은 농지법 정말 정치인도 억울한데 우리 일반 주민들은 얼마나 억울했냐 이런 <laughs> 얘기를 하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고맙습니다.